우리 여행 갈 때 딱인데?
비피? 에피? 이거 바지야.
헉! 어, 맞네? 이거 어때? 이게 삼천 원?
응. 파란색. 마켓인유에서 병뚜껑 열한 개를 가져오거나 쇼핑백 다섯 개를 가져오면 십 퍼센트나 할인해준다고 해서 가보려고요.
맞아, 맞아.
보면은 조금 더러운 병뚜껑도 있거든?
맞아. 버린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냥 가져올 때도 있었잖아.
맞아. 맞아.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좀 깨끗한 걸로.
어, 깨끗한 거 위주로.
어. 이십 개. 두 개 더. 끝! 이거 너무 큰가?
우리 이, 이만큼 사는 거야?
어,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챙겨가자.
아, 그래, 그렇게 챙겨.
네?
아, 가자, 가자.
그래.
도착.
도착.
이거 완전 여행 재질 아니야?
그니까.
아, 여행 갈 때 뭐 입지?
안에 들어가서 더 보자.
병뚜껑 가져왔지롱.
맞아.
나 사고 싶은 거 있어.
뭐? 어, 나쁘지 않은데?
이게 청바지에도 완전.
이런 디테일도 좋은 것 같아.
어, 얘도 가격이 똑같아. 입어본다?
응.
아무도 없으세요? 어, 아니야?
오, 무난해.
아, 이거 이쁘다. 그럼 딴 거 하나 더.
괜찮은데? 이게 더 뭔가 산뜻해.
어, 괜찮다. 아, 이게 더 귀여워.
어.
너 이거 입어봐. 너가 마음에 들면 이거 같이 입자.
아, 그럴까? 뭔가 앞치마 같네.
이런 느낌이구나.
응. 이게 잡아주는 게 없어서 통짜야.
아닌 것 같아.
어.
어, 어. 응.
빈티지 마켓 오면은 좀 컬러풀한 거를 건져야 된대.
컬러풀?
어. 이런 것도 청바지랑 레이어드 하면.
모르겠어. 어, 어.
와, 완전 여행룩이네.
그치? 어때?
나쁘지 않은데?
얼마야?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괜찮은데?
질도 나쁘지 않아.
어. 질이 다 다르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빈티지여가지고. 나시?
끈이 얇은 나시.
이런 거?
오, 오, 맞아. 이런 거.
아, 이거 이쁘다. 괜찮은 거 같아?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여행 가서는 안에 나시만 입고 살까?
어, 이거 얼마야? 이만 사천 원.
똑같네?
어, 나랑 비슷해. 이거 어때? 아, 여기?
근데 여기 뜯어졌어.
아, 아쉽다. 야, 그거 이뻐.
괜찮은 것 같아.
어. 반팔티도 사자.
아, 그래?
뭐가 좋을까?
얘도 은은하게 예쁘다.
헉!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야, 이것도 사자. 근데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것도 이쁘다.
입어보게?
어.
이것 봐. 킹, 킹 받는 프린팅.
헉, 얘도 이뻐. 아, 앞부분은 이쁜데.
아니, 이거였나?
<laughs> 이거요?
<laughs> 아니요.
이거요?
아니.
이거 이쁘다.
음, 이것도 예쁘다.
어, 야, 이거 이쁘다.
그치?
야, 이거 사자. 아, 이것도 이쁘다.
여름 느낌 나.
음, 여기 이제 청바지. 헉?
괜찮은데? 너 하나, 나 하나 살까? 입어보자.
아, 입어보자. 미련을 버려. 너 이거 입어. 어, 이거 핏이 딱 맞아.
응.
우리 여행 갈 때 딱인데? 야, 야, 이거 사, 이거 사, 이거, 이거 사, 이거 사, 이거 사.
괜찮은데? 야, 이거 사.
반팔티 됐대.
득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병뚜껑 가져왔어요. 파란색.
칠만 사백 원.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음에 드는 것만 샀어.
어, 너무 좋아.
응.
오, 완전 커.
진짜 크다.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한대.
음.
괜찮은데? 어, 아니야. 어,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어, 괜찮다. 그래가지고 레이어드 해도 될 것 같아.
아, 그치?
응.
이렇게.
괜찮은데? 게다가 이거 유니클로 거야.
봐봐. 아, Made in China.
그래도 뭐 나 빼.
이만 원?
어.
괜찮네. 어떻게 그 옷을 딱 찾냐? 나쁘지 않은데? 나 바지를 찾고 싶어. 와, 이거 되게 귀엽다.
오, 귀여워.
근데 약간 잠옷 재질이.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 할머니 옷 입은 거.
오, 아, 좀 애매한데? <laughs> 내려놔.
모자 맞네.
우와, 모자 많다. 우와.
어, 어, 그거 사라.
진짜 괜찮아?
짧은 거 도전해봐. 아, 여행 느낌 나. 얼마야? 육천 원?
내 눈엔 잘 안 보이네.
그러면 패알못이 알려주지. 약간 에어로빅 느낌? 레깅스 입고. 이거 어때?
아니?
어. 이거 베트남.
<laughs> 욕하지 마.
<laughs> 한국말 다 알아. 아, 이거 약간 그거 같아. 레몬 캔디 맛 알아?
그 무설탕 사탕?
어.
완전 트로피카 강렬해.
이, 이건 어때?
<laughs>
아, 이거 나을 것 같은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이거 입으면은 여기 내
저기 명품관도 가보자.
제주도.
어, 귀여워.
<laughs> 우와, 짱 길다. 너 입으면 질질 끌리겠는데? 음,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응. 이거 바지였어.
헉! 어, 맞네? 바지 벗고 입어봐. 나 봐봐. 아, 아닌 것 같아.
깎아 사줘.
응, 저리가? 우와, 대박. 아니야, 아니야. 그 두 개는 아니고. 나 이것만 살래.
네, 안녕하세요. 입어보셨죠?
네.
네.
네, 이만 원이에요.
네. 걔 괜찮다잉.
괜찮다.
우리 잘 산 거지?
그, 그렇겠지?
네. 잘 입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오늘 진짜 선글라스만 건져도 성공이야.
선글라스만 산다. 지구본.
어, 뭐 많다.
와, 책도 팔아. 삼국지다.
어, 메이플이다.
우와, 메이플이다. 와, Y다. 나 다 봤어. 어, 환경.
오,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여기도 길이 있어.
저기 핫플인가 봐.
오.
헉, 여기도 핫플이다.
응. 와, 옛날 카메라들도 많아.
신기하다. 여기 한번 볼까? 아, 근데 돋보기 안경인가 봐.
오, 안 되겠다.
어, 여기도 책 짱 많다.
어, 나 이거 알아.
이게 뭔데?
너 이거 안 봤어?
안 봤어.
재밌어. 저기 선글라스. 무조건 오천 원?
이건 얼마예요?
오, 또 딴 거 없나?
우와.
오, 너 이거 한번 써봐. 네. 좋아.
괜찮은데?
음, 한번 이- 써봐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오, 써봐, 써봐. <laughs> 괜찮은데?
너 한번 써봐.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에 나올 것 같아.
응.
근데 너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
맞아, 맞아.
각이 졌으면 좋겠는데. 그럼 일단 이거 하나 살까?
그래.
사장님, 예. 저희도 하나 살게요. 알겠습니다.
하나 겟!
하나 겟.
날씨가 진짜 덥다.
아, 진짜 너무 더워. 야, 저기 미숫가루 팔아.
맛있겠다.
먹을까? 근데 미숫가루를 먹으려면 종이컵 쓰레기가 나온단 말이야? 야, 미숫가루 한 잔 나눠 먹자.
그래.
어쩔 수 없다.
그러자.
안녕하세요. 저희 미숫가루 한 잔 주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요.
옛날 생각나. 먹어봐. 어때?
아, 아, 맛있는데?
음.
맛있지?
음, 고소해. 음.
끝.
음. 아, 잘 먹었다.
버리자. 써봐도 돼요? 어. 거울이 없어서. 어.
어떤 거 같아?
낀 게 아쉬운데?
이거는?
와우.
온 세상이 갈색이야.
이, 그 가차샵.
<laughs> 오.
어? 오, 이거 크다. 얘는 뭐지?
오.
엄청 작다. 아, 이게 꽝도 있네. 어?
어?
어, 비슷한 류인데? 귀여운 거 나와라. 어? 에? 로또? 이거 좀 많이 낡았다.
음.
이걸로 할까?
그래.
이거 얼마예요?
만 원이요.
아, 이거 만 원이요? 조금만 깎아주실 수 있으세요?
얼마를 깎아달라고요?
아, 한 팔천 원?
음.
아, 감사합니다.
뭐 집은 아무거나 좋은 걸로 하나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싸. 저 이 못 떨어지는 거요. 여기 있습니다.
네, 잘 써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어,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귀여워.
와, 다 예뻐.
이거 기억나? 작은 간접 조명?
음, 나도 이거 친구네 집에서 봤어.
이거 맨날 키고 잤었단 말이야.
아, 이게 너무 예뻐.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랑 이거랑 세트로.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삼천 원.
이게 삼천 원?
어.
야, 이거 사자.
헐, 사자. 당장 사.
괜찮은데? 야, 당장 사.
이, 이것도 사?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이천 원이요?
오, 당장 사.
야, 이거 당장 사.
두 개, 두 개씩?
야, 이렇게 해서 만 원이야. 나 이거 어렸을 때 여기에다가 팥빙수 해 먹었는데. 여기 강아지 있어.
아,
안녕. 저희 이거 구매할게요. 이렇게 해서 만 원이요. 오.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와, 선물까지 받았어. 선글라스만 어, 살려고 했지만 이럴 줄 알고 장바구니를 가져왔어.
<laughs> 아주 잘했어. 주시면.
사장님, 저 여기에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왕.
우리 여기에다 매실주 담아 먹자.
아, 너무 좋죠? 너무 구수한 거 아니야, 우리?
어, <laughs> 우와.
우와, 시계가 천 원이래.
아니, 시계처럼 이렇게 하는 거 너무 터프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개탔다.
음, 슬슬 준비할까, 자네.
그러자고.
아, 킹받아.
킹 받으라슈.
어? 여기서 이제 들, 조금만 들어가면 바로 로드무역. 여기 맞지? 여기. 아, 맞네. 도착했다. 와, 이번에 완전 정리되어 있다. 와, 완전 많아. 옷이 많긴 진짜 많다. 오, 너무 다양한데? 여기서 나에게 맞는 걸 찾아야 돼. 어떻게 좀 골랐어?
아니, 아직 못 건졌어. 우와, 이런 것들 완전 빈티지 치마.
근데 여기는 이제 키로당 받지 않고 여기 택에 가격이 붙어있는 가격으로 내야 된대.
어. 아.
헉, 이쁘다.
어, 괜찮은데?
이만 삼천 원.
패턴 너무 이쁘다.
음. 여기도 많다.
완전 원피스도 많아. 우와, 완전 여행재질.
우와. 이거 이만 칠천 원.
아, 너무 이쁜데?
어, 이거 되게 독특하다. 이런 것도 있어.
오,
우와! 미드소마.
그게 뭐야?
공포영화 있어.
뒤져볼까?
응.
근데 이런 건 아동, 이것도 <laughs>
어? 아, 여기 아동인가 봐.
이거 쿠한테 맞겠는데?
어? 쿠?
하루야!
하하, 하루 귀여워. 아, 하루 너무 귀엽다. 우와, 옷 짱 많아. 여기서 가져오시나 봐. 하루야 많이 덥지. 아, 더워 보여.
이것 봐.
아? 어? 어.
와, 오늘의 세일 상품. 오, 이렇게. 오. 나 이거랑 좀 내려놔.
이거 별로야.
이거.
이거 오염도 있는데?
안 지워지려나?
아, 안 돼, 이거는. 이거 안 입을 것 같아.
그래, 그럼 나 딴 개야. Not bad. 이것도 괜찮아. 이거 다 내려놓을 거야.
아, 나 이것도 고른 줄 알았어.
<laughs>
이것도 고르는 줄 알았대.
이거 내려놔야겠다. 아, 나 큰일 났네.
뭐야? 어린이집 선생님.
이거 할까? 하나?
나쁘지 않아. 킹받아.
킹 받으면 됐어.
<laughs>
되게 신기한 거 많다?
뭐 건질 거 있어? 펜 파인애플 애플펜 아니야? 비피? 에피? 어?
이건 뭐야? 귀엽다.
우와.
우와.
와, 식탁보.
괜찮은데?
Not bad. 한번 브랜드관에서 훑어봐야겠어. 브랜드관에 오면은 그래, 여기서 난 건져보자. 아, 뭐라도 건져야 되는데. 와, 이제 전신 거울도 비치하셨어. 어? 여기도 전신 거울. 여기 거울이 더 크다. 바로 더워. 귀여워.
어? 이거 딱 너다.
너 후드로 맞는다.
우와.
와, 화력봉짝해.
우와. 국어쌤.
우와.
기가쌤.
오, 여기.
야, 국어쌤. 야, 이거 음악쌤. 이거 사회쌤? 영어쌤.
<laughs> 맞아, 맞아. 나쁘지 않다.
근데 다소 좀 어려워. 괜찮다가 뭐가 하나가 욕심이 있어.
어. <laughs> 이런 택 상품도 많은 것 같아.
이게 걸려. 맞아. 엔화된 거 진짜 많이 봤어.
나도, 나도.
어, 얘랑 얘 괜찮은데?
어.
아, 먼지가 많아.
이거 어때?
아니면 좀 중국 스타일로 이런 건 어때? 나시 두 개.
오케이.
그 다음은 이거.
Not bad. 얘도 not bad.
이건 언니가 골라줬어. 이뻐.
진짜 괜찮다.
이것 봐.
귀여워. 오. 괜찮은 것 같다, 이것도. 이것도 괜찮아.
앞치마.
오케이. 귀여워. 사자.
장바구니를 가져와야 돼.
하루 잘 있어.